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검찰이나 법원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보복을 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. 아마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아마 이 중앙지검장과 사차장 검사가 사표를 낸, 저는 아마 저런 분석이 맞다라고 봅니다. 뭐 기억하시겠지만 당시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검찰총장일 때 대표적으로 한동훈 전 어, 이 법무부 장관, 어, 그때 당시에 이제 몇 차례 좌천이 됐지 않습니까? 뭐 처음에는 용인에 갔다가 그 다음에 그것도 너무 가깝다고 그래서 저 제천 쪽으로 내려보내고 계속 이제 제, 그, 이, 어, 당시에 이제 인사를 했죠. 어, 끝내 이제 견뎌냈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, 근데 아마 이 두 분들은 견뎌내기가 자신감이 꽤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이 검사들은요, 사표를 쓰게 되면 당장 수리가 안 됩니다. 왜 안 되냐면 한 이 주 동안 이 사람이 어떤 법적으로 사표를 예를 들어서 수리할 만한 그 다른 어떤 소송이 없는지 또 내부 징계가 없는지 이거 확인 과정을 거쳐요.
네.
음. 그러면서 그 다음에 사표를 수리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뭐 공수처 수사 중이라든지 이런, 이럴 경우는 아예 사표 수리가 안 됩니다. 그러면 본인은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를 못해요. 그러다가 이제 계속 이제 뭐, 뭐 징계를 받는다든지 그럴 경우에 나중에 이제 이 연금이나 이런 문제에서도 불이익을 받게 되는 수밖에 없거든요. 이제 그런 상황이라면 아마 두 이 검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현, 그 이 정권이 교체되기 전에 사표가 수리되면 빨리 나갈 수가 있는데 자칫 유월 삼일을 넘어가게 되면 아마 이제 수리를 안 해줄 거다라는 것에 대한 이제 두려움이 저는 작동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서울중앙지검의 제일 중요한 위치입니다.
네.
중앙지검장과 사차장 검사는 사실은 뭐 거의 핵심 라인이라고 해도 어, 어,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그만두는 거는 이거는 그런 어떤 이 분위기가 읽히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
지금 뭐 제가 알기로도 법원과 검찰의 분위기가 굉장히 흉흉하다고 그럽니다. 이미 선거 상황 자체가 어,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어, 그동안 각을 세웠던 또 이재명 후보의 수사를 했던 검사들 같은 경우는 빨리 옷을 벗어야 되겠다, 이런 어떤 분위기가 꽤 퍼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글쎄요, 참 이게 현실화되면 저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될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아마 이 두 검사의 어떤 어, 상황은 이해가 됩니다만은 그러나 또 중앙지검이라는 중요한 자리인데 이거를 이렇게 어, 선거 때 갑자기 사표 내는 것이 적절한가, 이것 또한 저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.
네. 예.